안녕하세요, 김톰슨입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김형균 이사님의 스타벅스 푸딩 리뷰를 성공하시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스타벅스 푸딩 리뷰를 성공하기를 기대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김형균 이사님의 스타벅스 푸딩 리뷰 성공을 기원하며 저도 스타벅스 푸딩 리뷰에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참고로 저의 유튜브 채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먹방을 굉장히 오래전부터 꾸준히 진행을 해왔으며 한식, 양식, 일식, 중식 이렇게 4개의 조리기능사 자격증도 있습니다. 또한 작은 분식집을 혼자서 2년 정도 운영을 했던 경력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심도 있는 음식 리뷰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인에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이 스타벅스 푸딩은 국내의 재벌가, 상류층 분들도 많이 즐겨 먹는 격식 있는 디저트라고 했습니다. 혹시 이재용 삼성 부회장님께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 댓글로 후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이렇게 상류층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게 해주신 스타벅스 관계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숟가락도 준비되어 있고 운동도 했고 약속도 없습니다. 저의 입천장이 고열의 액체에 의한 경미한 화상도 입지 않았습니다. 모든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 스타벅스 로고가 아주 완벽하게 박혀 있습니다. 정품 맞고요. 이제 한번 스타벅스 푸딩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배운 바로는 이렇게 격식 있는 음식은 이 음식의 격에 맞게 정장을 갖춰 입고 먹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제가 지금 의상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관계로 추후에 의상을 준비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